오늘도 홍범도 장군님 묘소 참배 왔어요. 이렇게 몇 년을 왔지만 오늘처럼 이렇게 기쁜 소식 전하러 온 거는 아마 처음입니다. 드디어 우리나라에 좋은 소식이 그야말로 세계 중심국으로 갈 수 있는 지금 첫 시작일지도 몰라요. 대통령님 미국 가서 좋은 소식 갖고 왔고, 또 우리나라도 지금 윤짜장하고 쫄래 다 구속되고 이제 좋은 기운 받아서 정말 좋은 앞날의 희망이 보여요. 세계 중심국으로 가는 그런 날입니다. 아, 요즘 너무 기쁘고 눈물 나게 또 고맙고 그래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